오케이. 오케이.
Ready.
아유,
아, 나 아까 연습 안 했나, 아침에? 아따.
몸은 풀고 해야 될 거야, 이거.
아니, 연습하고 왔잖아, 아침에. 아침에 연습하고.
응? 자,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
Ready.
굿샷.
Nice shot!
이선생공칠 님 스윙하세요.
백이. 오 번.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 미터입니다. 오르막 이 미터 보세요.
Ready.
나이스.
Nice on!
Nice. Nice. Nice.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칠십육 미터입니다.
Ready.
오르막 이 미터 보세요.
땡겼다. 아, 씨.
아깝소. 아깝소.
Love.
아깝소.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이십일 미터입니다.
Ready. Ready.
Nice.
이선생공칠 님 퍼팅하세요.
버디 찬스!
어, 버디.
똑바로 보세요.
Nice 버디. 자. 첫 판부터 버디 아, 가볼까요?
Ready.
아, 아, 약하다. 돌, 돌, 돌. 에이씨.
안 하면 되지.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Ready. 파찬!
아이.
Nice par!
아깝소. 아깝소.
아도공삼님 퍼팅하세요.
Ready. 파찬! 홀컵 바로 보고 치세요.
아, 아, 들어가서
Nice par!
나이스 파. 나이스. 아파.
아니, 신발이 이 주나 걸린다더라, 참 아빠.
음. 이주 걸린다 그러는데.
아, 너 병원 갈 때까지 되겠나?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Ready. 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 Good shot!
아, 갈랑갈랑 했는데.
Nice shot!
Good shot.
아, 요즘에는 이명호가 이명치가.
Nice. Nice.
아도공삼님 스윙하세요.
Ready.
Good shot.
이번 홀은 파포
Ready.
자, 아도 선수 출발했습니다.
홀입니다.
예. 준비하시고, 쏘세요.
Ready.
오, 까따, 까따, 어, 어비.
아이씨.
오비.
안녕.
아도공삼님, 스, 아도공삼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
아,
Ready.
오, good shot. 자, 삼, 좋아.
Nice shot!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사 미터입니다. 오르막 오 미터 보세요.
두 번.
Ready.
오씨. 어이, 왼쪽.
러프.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따다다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구십오 미터입니다.
Ready.
오르막 오 미터 보세요.
랄랄라.
또 땡긴다.
오, 왼쪽.
자꾸 땡기지.
러프.
아, 안 땡기면 딱 맞는데.
왼쪽.
네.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오십이, 오십칠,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오십 미터입니다. 오르막 이 미터 보세요.
Ready.
오십. 살짝. 조금 자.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구 미터입니다.
십구 미터입니다.
Ready.
오, nice. Nice, nice, nice.
컨시드 파.
Nice, nice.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파 찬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하나요.
안 들어갑니다.
아이씨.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Ready.
자, nice.
보기.
보기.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Ready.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포홀입니다.
나이스. 와,
샷.
러프.
내리막이었나, 이게?
어?
내리막이었나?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Ready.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어쩐지.
Ready.
아, 포홀입니다. Good shot. 오.
러프.
나갔어. 나갔어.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오십칠에 오십오, 육십이, 육십이, 오, 뛰어가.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오십구 미터입니다.
Ready.
얼른 이거라, 이거. 이거지.
이거 같은 소리. 생각하고. 나이스.
좋아, 좋아.
Nice on!
정확하죠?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삼십육 미터입니다.
Ready.
정확하죠. 너무 nice.
Nice on!
오, 요불대기 따로. 꼭 요불대기 따라옵니다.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스. 어, 요걸 버디 하나 하겠다.
버디 찬스!
Ready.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버디 하나 하겠습니다. 어, 또 약하나.
컨시드 파.
또 약해요.
아도공삼 님 퍼팅하세요.
Ready. 버디 찬스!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세다, 간다.
어이씨.
아,
어, 컨시드 파.
<laughs> 아, 어이구.
센 줄 알았지. 산아빠, 이거 물 좀 두어. 빨리 지금 하기 전에.
가만있어 치고. 그래.
그 바꾸는 거 완전 새 거지?
응.
이선생 공칠님
새거지?
브러쉬로 완전 좀
스윙하세요.
응?
닦아라. 뭐예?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 오 홀입니다.
쌀 들어오지.
슬라이스가 들어오고. 뜨거운 물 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도공삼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 오 홀입니다.
다시 물.
Ready. Ready.
Nice shot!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는 백구십 미터입니다. 오르막 십이 미터 보세요.
응. 아, 파이브네. 이백육십, 백육십, 오십오. 아, 우드가 잘 안 맞아. 좀 맞아.
우드를 일단 길게 빼야 돼, 채를. 옆으로 길게.
Ready.
좀 힘을 준다, 아빠 우드 할 때.
응?
우드 칠 때 힘을 줘, 많이. 길게 빼갖고 그냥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아, 뜨질 않네. 그죠? 너무 이렇게.
아도공삼님 스윙하세요.
우드 거리 좀 안쪽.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는
올라가나?
내 거를 쳐봐봐, 내 거.
백육십 미터입니다.
Ready.
응?
오르막 십일 미터 보세요.
굿샷.
어, 난 뜨잖아, 공이. 내 거 한번 치봐봐.
어?
내 거.
아니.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테크니 백이십오.
어, 잘 뜨는데. 아니, 얇아서 오히려 이게 더, 더 잘 뜰 수가 있다, 아빠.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십오 미터입니다. 오르막 십이 미터 보세요.
아니, 필드, 필드 가면은 우드 쓰기
아이, 자꾸 우드 필드가 잘 안 뜨더만.
거의 고구마, 고구마 쓰지.
Ready.
쓸 일이 별로,
그리고 공이 우드가 잘 안 뜨네, 아빠. 얇아갖고 잘 뜨시는데, 왜.
쓸 일이 별로 없어요.
러프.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사 미터입니다. 오르막 십 미터 보세요.
백사.
Ready. Ready.
오, good shot.
아, 아까워.
Nice on!
아까비. 아깝소. 아깝소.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이십사 미터입니다.
그냥 바로 그거잖아.
오르막 삼 미터 보세요.
Ready.
바로 딱 들어가면 먹고. 이걸 아니었나?
음.
아, 내 진짜.
열한 개.
이런 불경. 오, 나이스.
어이씨, 크다.
아니다.
뭘 크지?
오늘 아침에 연습한 사람 맞나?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아, 큰데.
파찬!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십사, 십삼. 십삼.
아, 내가 연습 좀 해야 되는데.
Ready.
연습할 시간이 없네. 맞추고. 날사 맞다.
돈에, 네?
응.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아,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Ready.
예. 아,
너무 좋아.
건시 더블 보기.
아.
아도공삼 님 퍼팅하세요.
Ready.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버디 찬스!
자, 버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버디. 자. 오, nice 버디. 오, 야, 버디. 야, 씨. 버디. 자, 버디 하나 했고. Nice 버디. 자, 아도 형님, 하십시오. 아도 형님, 하세요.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쓰리 홀입니다.
Ready.
아, 밸런스.
러브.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이게 비밀 좀.
말라고.
그 유튜브 좀 보더라고.
이번 홀은 파쓰리 홀입니다.
오, 백, 백육, 백칠,
아,
백칠, 구 번. 백육, 백칠, 구 번. 알겠습니다.
Ready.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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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Nice on!
샷.
야, 여기 있네.
아,
아도공삼님 스윙하세요.
아씨.
힘이 많이 들어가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이십칠 미터입니다. 오르막 이 미터 보세요.
Ready. Ready.
아, 조금만 더 치지.
음. 아까
이선생 공칠님 퍼팅하세요.
칠 미터.
버디 찬스!
이제 드디어, 드디어 하나 하나요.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버디. 나이스.
Ready.
나이스 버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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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컨시드 파.
음. <laughs> 아, 참, 뭐 몇 번째고 지금 버디.
아도공삼님 퍼팅하세요.
Ready.
아, 참.
파 찬스! 똑바로 보세요. Nice 파!
나이스 파. 몇 타차고?
아니, 물어보지는 말아라, 그냥.
어? 몇 타시고 있나? 오. 내가 또 쳐야 되겠네. 팬이 줬으니까 이제 꼭 주시고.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Ready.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포홀입니다.
와, 내리막이네.
아,
뭐야, 그게 나.
나 공샷. 갔나? 저는 갔습니다. 안 갔네.
어우, 재수.
러프.
그러면 얼마 갔노? 삼십 얼마? 백오십 갔네, 백오십.
재수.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왼쪽으로 파 사 홀입니다.
백팔십 갔거든요, 그래도. 아, 만만치 않습니다. 그쪽도 뽕샷입니다. 예. 예, 붕 떠가지고, 예, 그 앞에 톡.
그 내려왔네.
Nice shot!
예.
어이구야.
굿샷.
섹스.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질러서 왔네, 나는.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잘 갔구만, 질러서.
백, 백이십삼, 백이십팔에, 백이십팔에, 이십, 백삼십, 백사십이네. 오 번.
Ready.
자, 힘 빼고, 오십이. 그리고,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안 맞아요.
왼쪽에 해저드가 있네요. 여유가 없으니 오른쪽을 공략하세요.
하시오. 하시오, 하시오. 야, 나 죽이네.
누군데?
공칠공육, 공칠. 까무잖아.
백칠십오구나. 아직 왜 이리 많이 남았노?
Ready.
아, 왜 자꾸 뒤딱 때리지? 또 내려오지 못하네. 오씨.
러프.
샷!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이선생 공칠님 스윙하세요.
백이십, 백이십일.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이십 미터입니다.
Ready.
샤.
그러니까. 오!
갑니다. 갑니다.
오, 오.
이 정도 기본이죠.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예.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사십팔 미터입니다.
자, 이제 슬슬 몸이 풀리기 시작하는, 예, 민구라 선수.
오르막 이 미터 보세요.
예.
아, 세다. 큰일 났다.
자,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도공삼 님 퍼팅하세요.
너무 세.
레디.
파찬스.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세다. 오!
건시 보기.
보기. 보기.
하나 올라가네. 아, 내 새끼.
이선생공칠 님 퍼팅하세요.
파찬!
하나 잡고.
홀컵 오른쪽 끝
이렇게.
레디.
받습니다.
좀 써서. 딱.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지금부터 역전입니다. 대파 차제. 짬면, 짬면 전화해봐.
이선생공칠 님 스윙하세요.
레디. 이번 홀은 파 사 홀입니다.
어, 미나, 왜? 엄마 아빠 여기 스크린 하고 있다. 아빠 가져서. 어.
벙커.
아도공삼 님 스윙하세요.
레디.
없는데.
이번 홀은 파 사 홀입니다.
아, 나 끊어버리겠다. 그거 언제 갔다 왔지?
왜?
거기는 언제쯤 그, 그 남편 아빠 한번 받으나? 그 누구 맡아라.